이게 여러분 학교에서 많이 물어보는 문제가 약간 이런 식이 많아. 그러니까 약간 재진술. 그다음에 요지 같은 것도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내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이렇게 글만 읽고 그냥 끝내지 말고 이걸 자기 스스로 약간 요약하는 어떤 힘 같은 거를 좀 기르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30번에서 더군다나 소재가 요즘에 가장 좀 많이 나오는 그 AI 얘기란 말이야. 인공지능. 자, 어딜 보시냐면은 정 중간에 however로 시작하는 문장이 있죠. 여기를 갖다가 우리 예원이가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봅시다. however부터.
However, AI also presents challenges such as the need to evaluate and recognize truth in the information it generates.
그죠? AI는 또한 문제들을 갖다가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들이냐면, 도전거리냐면, 그것이 generate, 생성하는 정보 안에 있는 진리, truth, 진실, 이것을 평가하고 인식해야 될 필요성을 갖다 이런 거, 그죠? 여러분, 요즘에 그거 알죠, 여러분? AI라는 것도 결국에는 빅데이터 가지고서 지금 얘가 지금 내놓는 거기 때문에 그 빅데이터가 약간 오염되어 있으면 얘가 잘못된 걸 갖다 막 내놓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자, 그 다음 문장. As AI continues to evolve, AI가 계속 진화를 하면서 it is crucial. 민선아, crucial의 의미가 뭐야? 적으세요. 필수적인. 필수적입니다. 우리 개인들이 to develop critical thinking skills. 비판적 사고 능력을 개발하고 learn how to verify the accuracy of information presented by AI systems. AI 시스템에 의해서 제공되는 정보의 정확성을 어떻게 verify 할 것이냐, 이걸 배우는 것이 필수입니다. 이 단어 꼭 알아두세요. 뜻이 뭐죠? 적으세요. 입증하다. 가만히 보면 이 단어가 보일 거예요. 이게 사실은 요거거든.
사실임을 밝히다. verify, 입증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accuracy한 말은 정확성이라는 뜻입니다. 자, 맨 마지막 문장. 이것은 보장해 줄 겁니다. AI의 이점은 극대화하고 maximize 하고 반면에 잠재적인 위험성은 minimize, 최소화시키는 걸 보장해 줄 겁니다. 자, 선택지 1번. 민선아? 선택지 1번 한번 해석해 볼 수 있겠니? 30번 주어진 문장. 윗글에 따르면 what should we do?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AI를 effectively 효과적으로 utilize 이용하기 위해서는. utilize가 이용하다야. 30번에 1번. 이 단어를 아냐고 내가 지금 물어보는 문제야. repetitive. 이게 뭐죠? 아, 민선아? repeat가 반복하다지? 이거의 명사형이 repetition이야. 철자가 여기 EA가 E가 돼. 형용사도 마찬가지라고. repetitive. 그죠? competitive, repetitive. 그죠? 우리는 AI를 이용해야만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만 이용한다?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 무엇이 아니라 복잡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런 내용은 본문에 없었죠. 2번으로 가볼게요. 예원이 한번 해석해 보세요.
우리는 AI가 완벽해지기 전까지 AI를 사용하는 것을
피해야 한다. 근데 아직 until이 아직 안 끝났어. 그것이 어떤 인간의 oversight 없이 작동할 수, 움직여질 수 있기 전까지. 그죠? 봐봐. Oversight. 위에서 보는 거야. 거기다 적으세요. 관리, 감시. 3번. 우리는 replace의 밑줄. Replace의 밑줄. 그럼 민선아. 한 군데 더 밑줄 쳐야 돼. Replace 나오면. 뭐에 밑줄 쳐야 될까? 그치. 아까는 선생님이 아까 봐봐. 문법 할 때 stop 목적어 from ing 얘기했잖아. 그래서 막 몇 가지 막 적어줬잖아. 똑같은 원리야. Replace A with B. 우리는 인간의 의사결정을 AI로 대체해야 됩니다. 모든 분야에서의 최대 효율성을 ensure, 보장하기 위해서. 답은 안 됩니다. 4번. 예원아, cultivate의 뜻이 뭐지? cultivate? 경작하다, 이게 배양하다. 그 다음에 4번의 두 번째 줄 보세요. We should learn how to authenticate the information that AI systems provide. 우리는 AI가 제공하는 정보를 authenticate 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거의 동의어겠죠. 그러면 여러분 이 단어 기억나세요? 이 단어? 이거 하지 않았나? Authentic? Authentic 뭐였지? 진짜의, 진정성 있는. Authenticate. 진짜임을 확인하다. 진품임을 확인하다. 오늘 새로 배운 단어들은 막 집에 가서 사전도 찾아보시고 예문도 찾아보시고 막 그러셔야 돼요. 그래야지 영어가 늘지. 영어를 늘려야 될 거 아니야. 내 어휘, 내 막 그 단어량 늘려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선생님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